어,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에 나갈 준비도 마치지 못한 채 덜컥 졸업을 해버린 취업준비생입니다. 어, 저는 아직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나를 찾아가는 시간으로 여기자 생각하고 마음 편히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준비도 많이 한 것 같아 보이고 부족함 없어 보이는 친구들이 조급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유유자적하는 제 모습이 어쩐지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 뭐가 잘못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둘씩 취업했다고 연락이 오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마음 한켠에서 나는 너무 뒤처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다 보니 애초의 결심과는 달리 하루하루 남들처럼 바쁘게 뭔가 불안한지도 잘 모르겠지만 초조하게 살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르면서 조급해하는 제 자신이 실망스럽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예전에 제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다시 조급해하지 않고 느긋하게 제 자신을 찾아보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남들처럼 바쁘게 사는 게 맞는 건지 초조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 열심히 살고 있지 않다는 뜻인 건지 혼란스럽습니다. 이분은 오히려 호-, 초조하지 않아서 <laughs> 조바심이 나지 않아서 자기가 뭔가 잘못된 건가? 이런 약간, 어, 천하태평의 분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구분을 해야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조바심을 내지 않는 거하고 욕심이 없는 거하고 좀 다른 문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저는 욕심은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 아까 얘기했듯이 조바심 문제에 너무 천하태평처럼 넉넉. 근데 어 그런 건 있죠. 막 미친 듯이 쫓겨다니고 막 사는 거보다는 조금 그 중심을 가지고 사는 거는 필요한데 너무 욕심이 없어서는 안 될 것 같고.
음.
근데 욕심이 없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 그렇죠.
예, 예, 욕심이 없이 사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이제 음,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이런 초조함이나 조급함이 보통은 막 뭔가 자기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에 의해서 막 시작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주변, 예, 예, 예.
홍지민 배우님도 선생님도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주변에 같이 데뷔한 애들이 막 먼저 잘 되고 막.
저는 그런 것도 많지만, 어, 저는 사실 정상이잖아요, 몸이.
음.
근데 주변 것들이 하도 날씬해가지고 제가 크게 보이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어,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예.
네. 한, 누가 다 맞죠? 맞는 얘기죠? 네, 정말 맞습니다. 음.
아, 너무 많죠, 그런 경우는.
음.
근데 그런 거죠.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조바심이랑 되게 비슷한 건데, 빨리 성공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요즘에는.
네. 음. 음.
음, 천천히 가는 게 맞다니까요.
음. 네.
진짜로.
음.
별 설득력이 없나? 진짜네.
<laughs> 아니, 이 진리만 딱 명확하게 인지를 하면.
음, 아까 제가 근데 이, 이거에 대한 질, 그 답은 제가 제일 처음에 그 조바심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음. 음.
그 강의를 들으셨으면 저는 그 안에 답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자기가 중심이 서 있고, 중심이 서 있고, 그 다음에 그 중간중간에 단기 목표를 계속 세우고 그거를 이루는 성취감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왜냐하면 주변에서 어, 이런 거죠. 아까 제가 예를 들었지만 어, 다른 사람 눈에는 제가 그 기본 트레이닝을 하는 게 되게 한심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음. 네. 음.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음, 보는 자기 중심이 서 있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음.
근데 그 어떤 사람들이 봐도 제가 조금 한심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쟤는 왜 저런 걸 연습하고 있나?
음.
그거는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아, 그렇죠.
어, 진짜 고수들은 알거든요.
음. 음.
그게 답이라는 거를.
음.
근데 하수들은 모르는 거예요.
음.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자기가 아는 만큼 들리고요. 그래서 그런 거 있어요. 음, 내가 뭔가를 많이 알고 있어야 그게 좋은지 나쁜지를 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지금 그 노래 트레이닝을 지금 새- 새로 받고 있는데 노래 트레이닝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이 너무 웃긴 게 십 년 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줬대요.
음. 어.
저한테 십 년 전에.
음.
근데 저는 기억이 없어요. 선생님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지민 씨, 우리 선생님 경상도인데 지민 씨, 저는 십 년 전에 지민 씨한테 다 얘기했습니다.
<laughs>
그때는 지민 씨가 음악적인 기초랑 지식이 없으니까 제가 하는 얘기를 하나도 못 알아들은 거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음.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답이 됐나요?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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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하신 좀 자기의 길에 대한 신념, 확신.
예, 자기가 지금 가고 있는, 그러니까 주변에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음. 네.
자기가 이게 진짜 내가 하고 싶어서 가는, 사람이 하는 일에는 다 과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어떤 일은 또 결과물이 금방 나오는 일일 수도 있고요.
네. 음.
어떤 일은 정말 배우는 결과물이 금방 안 나오는 직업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어떤 스타일의 성격인지에 따라서 결과물이 금방 나올 수도 있고 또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자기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인지 점검만 수시로 해주고 그렇게 한다면 흔들릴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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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